최근 드라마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로 대세 배우로 떠오른 정준원이 열애설에 휘말렸습니다. 상대는 모델 겸 배우인 강승현인데요. 팬들 사이에서는 두 사람의 럽스타그램 의혹이 제기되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이들이 같은 옷, 같은 장소, 심지어 같은 음료를 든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렸다는 주장이 퍼지면서 열애설이 불붙었습니다. 특히 정준원이 이 주 전 올린 사진에서 두 사람이 비슷한 산책로를 걷고 있어 의심을 더욱 증폭시켰습니다. 이에 양측 소속사는 즉각 반응했습니다. 정준원의 소속사는 열애는 사실이 아니며 영화 독전 이후 친분을 쌓은 친구 중 한 명일 뿐이라고 밝혔고, 강승현 측도 오래된 친구 사이라고 전했습니다. 두 사람은 이천십팔 년 영화 독전에서 함께 출연한 인연으로 지금까지 친분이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. 정준원은 이천십오 년 영화 조류인간으로 데뷔한 이후 다양한 작품에 출연하며 최근에는 드라마 언슬전에서 주목받는 스타로 부상했고, 강승현은 이천팔 년 세계 슈퍼모델 대회 우승 후 연기 활동을 시작하여 드라마와 영화에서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. 두 사람의 열애설은 사생활에 대한 관심과 함께 큰 화제를 모으고 있으며, 과연 그들의 관계가 어떻게 흘러갈지 많은 팬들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.